아니요, 계속 말했는데 못 알아먹, 듣지를 못해서.
언제 말했어 나한테?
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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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거. 개망한 점. 사이트에선 분명 쉬운 부분이 많은데 지금 어려움과 매우 어려워. 산악구조. 저는 도봉산에 왔는데요. 혹시라도 도봉산에 오실 분들은 사이트 말고 유튜브를 많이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은 길이 사이트에 나온 거랑 좀 달라가지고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. 무엇보다 가벼운 트레킹 코스라 해서 제가 운동화를 이렇게 등산을 운동화를 신었는데 시작부터 돌계단이 쏟아지고 있거든요. 아, 이십 분 됐는데 벌써 콧물. 저는 이미 흠뻑 젖었습니다. 여름에 취미를 잃을 위기에 봉착했어요. 어느새 가까워진 신선대 보이시나요? 저만 보는 거 아니겠죠? 자, 이제부터 어떻게 내려올지 걱정되기 시작하죠? 와. 저걸 내가 손을 어떻게.
두봉, 왼쪽에 만경대, 이 세 개 해서 삼각산이라고 그래요.
음. 음.